안녕하세요. 오늘은 의사들이 경고하는 최악의 마트 음식 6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건강하고 올바른 음식 선택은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죠. 그러나 가끔은 자신도 모르게 해로운 음식을 선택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의사들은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마트 음식들을 소개하고 유의해야 할 이유와 대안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가공육입니다. 가공육은 높은 지방 함량과 고엽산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. 이런 소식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햄버거나 소시지를 즐기는데요. 그 대신 신선한 고기를 선택해보세요. 덜 가공된 고기는 영양소가 풍부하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. 두 번째로 햄과 베이컨입니다. 이들은 높은 나트륨 함량과 포화지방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너무 많은 나트륨은 고혈압과 심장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대신 신선한 육류를 요리해보세요. 건강한 육류는 나트륨 함량이 낮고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세 번째로 과일 주스입니다. 이들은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서 치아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과일을 갈아 만든 주스는 섬유질이 거의 없어서 포만감을 느끼기 힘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신선한 과일을 먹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하고 좋습니다. 네 번째로 즉석식품입니다. 이들은 고열량, 지방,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다이어트나 건강관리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. 대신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해보세요. 제조 과정이 없는 음식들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가공치즈입니다. 가공치즈는 고엽산 함량이 높아서 심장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건강을 위해서는 자연 치즈를 선택해보세요. 자연 치즈는 영양소가 풍부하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귤과 아이스크림의 조합입니다. 이 조합은 칼로리가 매우 높고 설탕 함량도 높습니다. 대신에 생과일이나 요구르트를 선택해보세요. 건강한 간식으로도 충분히 맛있을 거예요. 연구와 의료 전문가들의 조언을 토대로 이 영상은 건강에 해로운 마트 음식들을 피하는 방법과 대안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건강을 위해 올바른 식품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일이니까요. 영상을 참고하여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